사업가에게 선투자란, 영어에 이런 말 있잖아요. Give and take. Take and give가 아니거든요. 뭐든지 내가 먼저 베풀어줘야 되고 내가 먼저 오픈을 해줘야 돼요. 물론 자기의 시크릿한 부분을 오픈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노하우를 오픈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남의 것을 쟁취하고자 하면 그 사람 역시 오픈해 줄까요? 그래서 사업은 아니면 사람을 얻는 것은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다가가야지 그 사람이 열어줍니다. 마음을 연다는 거요? 내 노하우를 갖다가 어느 정도 알려준다는 거? 그거 선투자예요. 내가 먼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하지 않으면 절대 그 결과물을 상대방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얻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뿌리세요. 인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노력을 해서 연락을 하고 계속 취해야지 정말 필요할 때 만들어집니다.